자, 그리고 부다페스트 대회 이 종목 사 위를 기록했던 프랑스의 쥘 부이에 선수입니다. 예선 십일 위로 어렵게 통과를 했고요. 일 차 시기 inward 동작 삼 점 일의 난도.
네, 공중 동작 좋았습니다. 네, 거리도 적당한 거리를 맞췄고요. 공중 동작에서 점프력도 많은 점프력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아름답게 완전 구부린 자세로 했는데요.
네. 우하람의 결선 첫 번째 연기가 시작됐습니다. Inward 자세 삼 점 사의 난도, 가장 높은 난도의 기술을 일 차 시기 시도합니다. Take off.
좋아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공중 동작 좋았고요. 입수할 때 지금 수직 잘 만들면서 들어가면서 네, 발끝이 약간 넘어가는 모습은 보였지만 굉장히 잘했습니다. 어려운 난이도.
네. 예선에서도 칠십일 점대를 얻어냈는데요. 네, 칠십일 점 사 점을 획득하는 우하람 칠 점 영, 칠 점 영, 칠 점 영입니다.
네, 잘했습니다.
자, 좋은 출발입니다. 자, 그리고 극적으로 결선에 진출했던 독일의 모리츠 베제만 마찬가지 inward 동작으로 일 차 시기.
공중 동작 좋았습니다.
네.
네, 거리가 아주 안전한 거리에서 많이 물러나지도 않으면서 지금 공중 동작 자세가 엄청 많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자, 중국의 두 선수가 결선에 진출해 있는데요. 그중에 정주희안이 먼저 연기를 펼칩니다. 자, 일 차 시기 트위스트 동작을 선택했습니다.
아, 네, 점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름답고 이제 트위스트를 돌 때 몸이 곧게 펴져야지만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데요. 네, 굉장히 곧게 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멕시코의 열아홉 살 선수입니다. 오스마르 이바라 트위스트.
아, 네, 굉장히 잘했습니다.
네.
정말 점프력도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네, 트위스트를 먼저 시도를 하면서 회전을 했는데요. 네, 깔끔하게 입수 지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예선 일 위이자 이천십칠 년 챔피언 펑젠펑의 일 차 시기 트위스트.
아, 네. 예선 때도 첫 종목을 좀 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니요. 이번엔 결선에서도 지금 보드를 좀 끝쪽을 밟지 못하면서 네, 완벽하게 입수를 마무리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지금 구십 도에서 조금 못 미치는 입수로 마무리하면서 물 안에서 그래도 빠르게 돌면서 그 모-, 모자란 부분을 보완을 하려고 지금 기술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프랑스의 줄 부에 일 차 시기는 사 위로 마쳤고요. 삼 점 영의 난도, 포워드 자세 세 바퀴 반을 돕니다.
아, 네, 옆쪽을 밟았습니다.
음, 네.
네네네. 보드를 지금 옆쪽을 굉장히 옆을 밟으면서 지금 뒤쪽을 밟아, 네. 어, 네, 실수를 많이 했는데도 아주 끝까지 지금 완, 완전 구부린 자세를 만들면서 입수 깔끔하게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자, 칠 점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삼 점 삼의 난도. 중요한 이 차 시기. 포워드에 세 바퀴 반.
네, 입수 지금 약간 미스지만 그래도 끝까지 지금 본인이 만들어 들어가려고 앞쪽으로 지금 구르는 모습이 보여졌는데요.
네.
네, 제가 걱정했던 부분만큼 좀 앞으로 많이 멀어질까 봐 좀 걱정을 했는데 그 부분은 굉장히 잘했습니다. 보드와 적정한 거리를 만들면서 네, 굉장히 잘했는데 입수 부분에서 좀 구십 도가 못 미치다 보니까 그래도 끝까지 물 안으로 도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육 점 영, 육 점 영, 육 점 영, 오십구 점 사 점을 더하면서 백삼십 점대고요. 자, 이어서 모리츠 베제만이 준비합니다. 삼 점 영의 난도. 이 차 시기 리버스.
네, 끝에 잘 밟았어요.
네.
지금 보드 끝에도 잘 밟아서 이제 높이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네, 근데 아쉽게 좀 입수에서 완벽한 구십 도가 됐다면 정말 높은 점수가 기대될 텐데 좀 입수에서 물이 오버 쪽으로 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일 라운드 일 위 중국의 정주현 리버스 두 바퀴 반.
앞쪽으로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오. 네.
지금 네, 보드와 멀어지는 부분이 보이면서 네, 지금 지도자분께서도 지금 이제 구십 도 만들어가는 포인트 지점이 조금 높았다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러면서 이제 구-, 오버되는, 이제 넘어가는, 구십 도에서 넘어가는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두 명의 선수만 남았습니다. 멕시코의 오스마르 올베라 이바라. 삼 미터 springboard도 출전 예정이기 때문에 우하람 선수와 경쟁을 계속 펼쳐갈 멕시코 열아홉 선수고요. 이 차 시기 inward 자세.
점프할 때, 지금 공중 자세를 할 때 발쪽을, 발을 뒤쪽으로 좀 차면서 지금 보드에서 좀 안전한 거리를 만들면서 들어갔는데요.
네.
높이가 부족하다 보니까 지금 입수에서 완벽하게 몸을 펴지 못하면서 앞쪽으로 약간 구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아, 이 삼 점 사의 난도였습니다. 아, 일 위로 올라서는 오스마르 이바라 선수고요. 이제 이 차 시기 마지막 선수입니다. 중국의 펑젠펑.
일 차 시기는 오 위로 마쳤던 펑젠펑. 백, 두 바퀴 반.
네, 점프 좋았고요. 네.
자, 그리고 이번 대회 이미 삼 미터 synchronised 동메달을 획득했던 프랑스의 줄 부이에 선수입니다.
네, 굉장히 아름답게 하는 게 장점입니다.
네. 트위스트.
네, 지금. 네, 잘했습니다.
했고요. 이제 대한민국 우하람 선수가 삼 차 시기를 준비합니다. 자, 트위스트 동작 삼 점 이의 난도입니다. 앞으로 두 바퀴 반. 트위스트 통해서 한 바퀴. 도전을 시작합니다.
네, 입수 지금 약간 모자라는 입수로 판단됐는데 그래도 본인이 지금 다리를 뒤쪽으로 넘겨가면서 네, 입수를 구십 도로 잘 만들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우하람 선수의 장점입니다.
네. Prefectural pool에 태극기가 휘날렸습니다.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고요. 자, 일단 칠 점도 언급이 됐는데 우하람 선수의 점수 궁금해집니다. 삼 차 시기 칠 점 영, 칠 점 영, 칠 점 영. 육십칠 점 이 점을 더하면서 합계 백구십팔 점. 이어서 여섯 번째 선수입니다. 독일의 모리츠 베제만. 모리츠 베제만도 삼 미터 springboard에 출전할 예정이고요. 지난해부터 상승세를 타고 있는 베제만 선수입니다. 삼 점 이의 난도. 트위스트.
아, 네.
어.
네, 아쉽지만 지금 보드를 옆쪽으로 지금 몸이 쏠리면서 네, 옆에를 밟으니까 본인의 예, 많이, 많이 밟았어요.
네.
네, 기술을 지금 소화할 수 없어서 반구부린 자세도 약간 무릎이 구부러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스코어 같은 동작입니다. 백으로 두 바퀴 반, 완전 구부린 자세. Take off.
네, 일찍 포인트를 봤어요.
네.
지금 구십 도를 만들어야 되는 우리가 회전을 정지시키는 발끝을 차는 지점이 조금 낮다 보니까 입수가 좀 미스, 구, 구십 도에서 지금 모자라는 입수인데 그래도 끝까지 선수들이 지금 저런 부분에서 판단을 하고 끝까지 끌고 들어가는 모습들이 굉장히 대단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지난해 이어서 올해까지 이 년 연속 결선에 진출해 있는 정주희안 선수인데요. 우하람의 경쟁자들이 등장합니다. 먼저 멕시코의 이바라. 삼 차 시기를 통해서는 리버스의 동작을 선택했군요. 두 바퀴 반을 돕니다.
높이 좋았고요. 입수 아름답습니다.
네.
네, 우리 우하람 선수가 다음 경기가 이 종목인데, 네, 아주 같은 실력으로 해서 아주 좋은 점수 받기 기대합니다.
네, 예선에서 A조 일 위로 결선에 올라왔던 멕시코의 이바라 선수인데요. 이번에도 멋진 연기를 삼 차 시기 선보였습니다. 자, 삼 점 영의 난도.
높은 점프력을 보여줍니다.
네. 이어서 프랑스의 쥘 부이에 같은 백 동작.
네, 입수가 정말 아름다운 선수입니다. 정말 지금 높이가 앞선 선수와는 조금 낮은 모습이 보여졌지만 완전 구부린 자세도 정말 완전 구부린 자세로 입수 정말 깔끔하게 구십 도로 물을 안쪽으로 끌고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네요.
네. 멕시코의 후안 에르난데스 삼 점 사의 난도. 우하람 선수가 일 차 시기 연기했던 inward 자세.
네, 점프력 정말 좋네요.
네.
예.
우하람 선수도 멋진 연기를 펼쳤지만 칠십일 점대였는데 그 점수도 훌륭한 점수였지만 칠십구 점을 넘겼습니다.
네. 네. 네, 공중 자세에서 높은 포인트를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기대가 되는 우하람 선수의 사 차 시기 리버스 동작을 연기합니다. 우하람.
네, 점프 좋았습니다.
네.
네, 높은 점프력. 아우, 굉장히 다른 외국 선수들과 비교할 때도 지금 높은 점프력을 지금 보여주었는데요. 네, 아우, 조금 포인트 지점을 너무 일찍 나가면서 제가 좀 불안했는데 그래도 네, 끝까지 지금 몸을 뒤로 젖히면서 들어가는 모습.
<laughs> 네.
네, 마무리 잘했습니다.
아, 마지막 이 코어의 힘을 활용하면서 잘 버텨냈고요. 점수는 육 점 오, 육 점 오, 육 점 오군요.
네.
오십팔 점 오 점을 더하면서 자, 합계 이백오십육 점 오 점, 삼 위에 랭크되는 우하람 선수입니다. 이어서 중국의 정주희안 삼 점 사의 난도 inward.
네, 뒤쪽으로 많이 물러나고 있습니다.
네.
보드와 지금 거리가 멀어지면서 입수를 할 때 네, 구십 도를 만들지 못하면서 네, 머리를 많이 숙여서 지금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우하람 선수가 같은 기술을 일 차 시기 칠십일 점 사 점을 획득했던 모습이었고요. 자, 이어서 현재 이 위 오스마르 이바라.
중국을 굉장히 위협하고 있습니다.
네.
완벽합니다. 입수 차는 모습이 굉장히 정말 발끝 선이 아, 좀 이번에는 멕시코 선수들에게 지금 감탄이 가는데요.
네. <laughs> 네.
네, 굉장히 미적인 부분을 굉장히 보완을 잘해서 지금 좀 아름다움이 많이 표현되는, 네, 멕시코입니다.
네. 자, 그리고 앞서 삼 차 시까지 일 위였던 중국의 펑젠펑. 어려운 난도입니다. 삼 점 사의 난도. Inward.
보드가 지금 이렇게 많이 못 밀어주는, 이렇게 휘청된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예, 본인이 눌러야 되는 데까지 못 밀, 못 누르는 모습까지 보여지면서요.
네.
좀 몸이 흔들렸는데 입수에서 약간의 실수, 좀 넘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 우하람 선수가 일 차 시기 연기했던 inward 자세인데요. 오 차 시기 백 동작을 연기할 예정이고요. 에르난데스는 삼 점 삼의 난도 포워드 자세. 반구부린 자세로 세 바퀴 반.
어우, 입수 깔끔합니다.
우하람. 사 차 시까지는 육 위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는 두 번의 연기가 남아있습니다. Take off.
네, 입수 깔끔했습니다.
좋습니다.
네, 아이고 제가 박수 소리를 쳤는데요.
<laughs> 네.
아, 네, 입수 정말 아름답게 잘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시청자분들도 같은 생각, 같은 마음이셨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제가 정말 예선보다 훨씬 더 잘하기를 바랬는데 굉장히 잘했어요.
아, 예선보다 훨씬 더 좋은 연기를 보였습니다. <laughs> 자, 예선에서는 오십팔 점 오 점을 얻었는데 이렇게 높은 점수입니다.
네.
팔 점 영, 팔 점 영, 팔 점 영, 칠십이 점을 백 동작을 통해 추가하는 우하람 선수입니다. 또 경쟁자가 또 한 명 등장합니다. 중국의 정주유안. 앞으로 세 바퀴 반.
네, 도약 좋았는데요. 네, 공중 자세가 지금 위로 곧장 올라가는 모습은 좋았지만 회전이 지금 만들어지지 못하면서 앞쪽으로 도는 회전이 많이 만들어지지 못하면서 지금 입수할 때 굉장히 부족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런데도 끝까지 지금 네, 다리에 힘을 주고 안쪽으로 도는 모습.
이어서 호주의 리시진. 이천십구 년 중국에서 호주로 귀화한 선수입니다. 삼 점 사의 난도. 반구부린 자세 inward.
도약 지금 뒤쪽으로 조금 밀리면서 공중 자세에서는 반구부린 자세가 아름답게 붙은 모습이 보여졌는데요.
네.
네, 입수를 할 때는 좀 몸이 앞쪽으로 들리면서 물방울이 저 미스 쪽으로 더 튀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네. 자, 우하람 여전히 삼 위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두 선수가 남아있습니다. 멕시코의 이바라. 포워드 반구부린 자세 세 바퀴 반. 높은 난도. 네.
입수 소리, 소리까지 잘 났는데요. 네, 조금 미스의 모습 보여지면서 지금 안쪽으로 빠르게 안으로 돌지 못하는 모습이 보여졌는데, 네, 아우, 옆쪽을 지금 밟았습니다. 보드 옆쪽을 밟았지만 이 어려운 종목을 끝까지 소화를 해내고 있습니다.
네, 삼 점 삼의 난도. 반구부린 자세 그리고 마무리까지 사 차 시까지 일 위였던 중국의 펑젠펑. 같은 기술입니다. 포워드 반구부린 자세 삼 점 삼의 난도.
점프력 좋습니다.
네. 삼 점 이의 난도. 멕시코의 에르난데스. 트위스트 동작.
입수 깔끔하게 잘했습니다.
오 차 시기까지 아주 잘 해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육 차 시기 트위스트 동작. 삼 점 영의 난도. Take off.
네, 스텝 밀리지 않고 지금 보드 끝에 잘 밟았는데요. 네, 트위스트 동작 자체가 앞쪽으로 좀, 네, 쏠렸습니다.
아, 네.
쏠리면서 네, 입수는 그래도 끝까지 만들어서 구십 도 각도로 잘 만들어 들어갔습니다.
아, 육 점 영, 육 점 오, 육 점 오군요. 자, 우하람 선수가 마지막 이 트위스트 동작을 통해서는 오십칠 점을 더하면서 합계 삼백팔십오 점 오공 점으로 마쳤습니다. 자, 현재 기준 이 위. 네, 우하람 선수도 이렇게 관중들에게 화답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제 오 차 시기까지 구 위였던 독일의 모리츠 베제만.
앞선 선수와 같은 동작인데 한 바퀴를 더 돌겠습니다.
삼 점 육의 난도. 아, 네, 회전력 대단합니다.
네, 주종목입니다.
네. 먼저 중국의 정주희안 트위스트 동작. 삼 점 이의 난도, 앞서 스코어와 같은 동작입니다.
네, 입수 깔끔하게 구십 도 각도로 잘 만들어 들어갔는데요. 네, 선수는 앞선 이제 쿼드 세 바퀴 반을 할 때도 보면 위로 곧장, 너무 곧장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는데 지금도 또 똑바르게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입수를 할 때, 예, 좀 회전이 떨어져서 꺾는 부분이 좀 어려운 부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네. 호주의 리 시즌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열두 명의 선수 가운데 리 시즌만이 마지막 육 차 시기 트위스트 동작이 아닌 포워드 자세를 시도합니다.
네, 선수들이 본인이 이제 편한 상, 편한 순서대로 이제 정하기 때문에 네, 이제 제일 자신 있는 종목을 끝에 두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 네. 오성기 반지를 끼고 나서고 있습니다. 리 시진의 육 차 시기 포워드.
네, 역시 뒤에 돈 이유가 있었네요.
네.
본인이 굉장히 자신이 있었나 봐요. 네, 아주 take-off 좋았고요. 공중자세 빠르게 회전 도는 모습 좋았고 입수 마무리까지 깔끔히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두 선수가 남아 있습니다. 금메달을 노리고 있습니다. 삼 점 육의 난도.
네, 굉장히 어려운 동작이고요.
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아주 자세 자체가 깔끔하기 때문에 좀 기대해 볼 만합니다.
네. 자, 바로 멕시코의 이바라가 도전합니다. 트위스트 삼 점 육의 난도. 메달에 도전합니다. Take off.
이야, 입수를 지금 구십 도로 잘 만들어 들어갔습니다.
<laughs> 네.
지금 어려운 동작이기 때문에 지금 회전을 빠르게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긴 하지만요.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좀 빠른 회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빠르게 들어가면서 입수 구십 도 각도로 지금 완벽하게 잘 만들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중국의 펑젠펑 육십삼 점 육 점 이상을 만들어낸다면 금메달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삼 점 이의 난도 트위스트. 메달의 주인공이 가려집니다.
뒤쪽 밟았습니다. 네.
자, 펑젠펑 선수가 결국은 합산 점수 사백사십 점을 넘어서면서 금메달을 획득합니다.
네, 역시 저력을 보여주네요. 아, 뭐 이바라 선수 좀 아쉽긴 하지만 정말 그 중국을 위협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아, 멕시코의 성장세도 대단합니다.
네, 대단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바라가 이 위를 기록했고 은메달을 목에 걸게 됐고요. 세계선수권대회에서는 첫 번째 메달을 가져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정주현이 동메달, 펑젠펑이 육 년 만에 세계 수영선수권대회 일 미터 springboard 금메달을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